고민이 있을 땐 용기 한걸음. 누구나 용기 한걸음. 당신의 일상 24시간 사이. 용기 한걸음 센터는 모든 순간 열려 있습니다. 건강한 일상으로의 용기 있는 한걸음, 식품의약품안전처가 그 길을 함께 걷겠습니다. 마약으로부터 우리를 살리는 회복응급조치 프로젝트 CPR. C. 의료용 마약류 불법 유통 차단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의료용 마약류 오남용 관련 처벌을 강화하겠습니다. 의료용 마약류 오남용 분석 탐지 시스템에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하여 실시간 수준의 오남용 분석 탐지 기술이 개발됩니다. 환자의 마약류 오남용 정도와 적정 처방 기준을 시스템 내 자동 팝업 정보로 제공하여 의료인들이 적절한 처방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하고 중복 처방 등 환자의 의료 쇼핑을 근절할 수 있도록 이끌어갑니다. 의료 현장과 협력하여 의료인의 셀프 처방 금지 및 처방 전 투약 이력을 확인하도록 하며 빅데이터로 도출된 의료용 마약류 오남용 또는 취급 부적정 우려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경찰, 지자체 등과 합동 기획 점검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의료용 마약류 오남용 재발 방지를 위한 과징금 체계 개선 등 마약류 관리법 시행령 개정 또한 진행됩니다. 반복된 오남용 위반, 업무 목적 외 사용 등의 고의적 위반에 대한 과징금 대체 제한을 추진하는 등 마약류 관리법을 위반하였을 경우에 처벌이 강화됩니다. P. 마약으로부터 안전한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겠습니다. 지역이나 나이에 관계없이 마약에 노출되는 국민들이 늘어가고 있으며 그중 청소년들의 마약 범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마약 오남용 폐해에 대한 부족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디지털 환경에서 쉽게 마약류에 노출될 수 있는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맞춤형 마약류 예방교육이 확대됩니다. 여기서 AR, VR 등을 활용한 대상별 참여형 콘텐츠를 개발하여 청소년과 학부모, 외국인, 운전자 등 맞춤형 체험 콘텐츠를 제공하여 실효성 있는 마약류 예방 및 홍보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R. 마약류 중독자의 건강한 사회 복귀를 위해 사회재활지원 체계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쉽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24시 마약류 전화상담센터 1342 용기 한걸음 센터를 운영하여 불안, 우울감, 약을 향한 갈망 등의 위험한 상황에서 신속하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대응 체계를 구축하여 본격적인 운영에 나섭니다. 상담자가 원할 경우 마약류 중독 재활센터인 함께 한걸음 센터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연계를 진행합니다.
함께 한걸음 센터는 서울, 부산, 대전, 인천, 경기, 강원 등 6개 지역에 설치되었으며 금년 중 전국으로 확대를 통해 총 17개소를 설치 완료하여 마약류 중독 재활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입니다. 아울러 마약류 투약 사범 중 기소유예자를 대상으로 중독 수준을 사전에 평가하고 전문가 위원회를 거쳐 맞춤형 치료, 사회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사법, 치료, 재활, 연계 모델을 전국으로 확대 실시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약류 예방 재활 전문 인력 인증제를 본격적으로 도입하여 효과적인 마약류 예방 및 재활 교육, 상담 등의 재활 프로그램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도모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마약류 범죄 근절을 위해 범정부 차원의 유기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그 기능을 강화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무방비하게 마약에 노출되지 않도록 마약 범죄 예방과 재범 방지를 위해 힘쓰고 중독자들의 온전한 사회 복귀를 지원하기 위해 재활 지원 체계를 꾸준히 확보해 가겠다고 약속하겠습니다. 당신의 용기 있는 한 걸음을 함께 한 걸음, 건강한 일상으로의 회복, 식품의약품안전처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식약처는 마약 퇴치를 위해 언제 어디서나 국민과 함께합니다.